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여러분 애플워치 스트랩 사실 때 어떤 게 요새 가장 인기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요즘 가장 사랑받고 있는 남자 스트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트랩은 바로 스포츠 실리콘 스트랩인데요. 스포츠 실리콘 스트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여름철에 굉장히 좋은 게 통풍도 굉장히 잘 되고요. 무게도 가볍고 이름답게 운동할 때 많이 차는 스트랩인데요. 이 스트랩은 출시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스트랩입니다. 그래서 운동하실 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착용하기 좋은 스트랩입니다. 워치에 한번 차보겠습니다. 네, 블루 화이트 컬러 워치에 착용해봤는데요. 네, 여러분 특히 운동하실 때는 이 워치가 의식이 되면 굉장히 운동할 때 걸리적거리고 불편합니다. 그런데 통풍도 잘 되고 소재도 실리콘 소재라서 운동할 때 의식이 되지 않아서 정말 편하게 운동하실 수 있고요. 스포츠용이라고 해서 디자인이 구린 것도 아니고 캐주얼한 그런 옷과 매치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색상은 블루 화이트 컬러고요. 그레이 화이트 컬러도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 화이트 애플워치에 장착해봤고요. 그레이 화이트 색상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실리콘 같은 경우는 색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페이지에 오셔서 한번 색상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요번에는 요즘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메탈 스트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쥬빌레 메탈 스트랩이 있습니다. 이 쥬빌레 메탈 스트랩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이 많죠. 출시 초기에는 그렇게 막 사랑받는 느낌의 스트랩은 아니었는데요. 요즘은 정말 많이 사랑받고 있는 스트랩입니다. 그래서 한번 장착해보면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네, 이런 느낌이 납니다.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이 스트랩이 사랑받는 이유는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그리고 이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저도 굉장히 실제로 많이 착용하는 스트랩인데요. 굉장히 이쁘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원래 애플워치 찼을 때 이쁘다는 피드백 받는 편은 아닌데 이 스트랩 차고 나가면 이쁘다는 피드백을 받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As you fade away.
손목에도 착용해보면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그래서 이 스트랩 같은 경우는 아직 많이 유니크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쥬빌레 메탈 스트랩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메탈 스트랩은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밀레니즈 루프 스트랩입니다. 이 스트랩은 출시 초기부터 지금까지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스트랩인데요. 저도 아는 지인이 애플워치에 이 밀레니즈 루프 스트랩을 착용한 것을 보고 애플워치에 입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워치에 일단 착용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밀레니즈 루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새 여름이잖아요. 통풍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땀 찰 일도 없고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출시 초기부터 지금까지 사랑받는 걸 보면 질리지 않는 디자인임이 분명합니다. 저도 제일 많이 차는 스트랩은 이 밀레니즈 루프고요. 그냥 손이 편하게 가게 됩니다. 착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아직 메탈 스트랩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밀레니즈 루프로 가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이 스트랩 찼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그냥 딱 떨어지는 그런 스트랩을 선호하시는데, 이거는 남성분들이 찼을 때 깔끔하고 딱 떨어지는 그런 스트랩입니다. 네, 여러분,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메탈 스트랩은요, 프리미엄 메탈 스트랩인데요. 이 스트랩 같은 경우는 형태를 보시면 기본 메탈 스트랩입니다. 이런 기본 형태의 메탈 스트랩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요, 질리지 않습니다. 기본 형태에 충실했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요. 그리고 유행도 타지 않아서 그냥 무난히 착용할 수 있는 스트랩이고요. 그냥 메탈 스트랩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 프리미엄 메탈 스트랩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손목에 찼을 때도 굉장히 이쁜데요. 한번 착용해보면 굉장히 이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스트랩만 사셔도 후회하실 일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요번에는 가죽 스트랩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가죽 스트랩. 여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왼쪽에 있는 스트랩은 싱글투어 레더 스트랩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스트랩은 버터플라이 가죽 스트랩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형태는 비슷한데요. 착용 방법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요. 싱글투어 가죽 스트랩 같은 경우는요, 손목에 착용하실 때 그냥 기존에 많이 착용하던 그런 방식입니다. 그냥 이렇게 스트랩을 끼워주고 그냥 이렇게 장착하는 방식의 스트랩인데요. 버터플라이 가죽 스트랩 같은 경우는 싱글투어 가죽 스트랩보다 고급형인 느낌입니다. 보시면 외관은 별 차이가 없지만 장착 방법이 다릅니다. 이렇게 버클형으로 되어 있어요. 메탈 스트랩이 이런 방식이죠. 그래서 끼우시고 손목을 넣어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버클로 장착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훨씬 간편하고 그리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싱글투어 가죽 스트랩과 버터플라이 가죽 스트랩 중에 원하시는 방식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요즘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스트랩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제품 퀄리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구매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둘 테니까요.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줄질 하시는 데에 흥미롭고 도움이 될 만한 영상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